이번 시간에는 어버이날 부모님께 드릴 재미있는 반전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모두 그려도 되고 첨부 파일을 인쇄하여 부분적으로 그려줘도 됩니다. 먼저 종이를 반을 접고 위쪽 종이만 반으로 다시 접어줍니다. 윗부분에 얼굴을 그려주고 아랫부분에 몸통을 그려주세요. 카네이션은 꽃받침을 그려준 뒤 꽃잎을 여러 장 겹쳐서 그려주세요. 종이를 펼쳐서 몸통을 다시 그려줍니다. 팔과 손은 접었을 때 보이지 않도록 얼굴 밑에 그려주세요. 다리와 발도 접었을 때 보이지 않도록 밑에 있는 네모 위에 그려주도록 합니다. 여기까지 직접 그릴 수도 있고 첨부 파일을 인쇄할 수도 있습니다. 첨부 파일을 인쇄한 경우에도 앞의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종이를 접어주면 됩니다. 먼저 반을 접고 위에 있는 종이를 다시 반을 접어주면 됩니다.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글로도 적어서 표현해 보세요. 알록달록 이쁘게 색칠도 해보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종이를 반을 접은 뒤 다시 반을 접어줍니다. 윗부분에 얼굴을 그려주고 아랫부분에 몸통을 그려주세요. 카네이션도 똑같은 방법으로 꽃받침과 꽃잎을 겹쳐서 그려줍니다. 종이를 펼쳐서 몸통을 그려주세요. 주의할 점은 팔은 얼굴 밑으로 그려서 종이를 접었을 때 보이지 않도록 하고 다리도 종이를 접었을 때 보이지 않도록 네모 위에다가 그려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첨부 파일을 인쇄한 경우에는 종이를 먼저 접어서 꾸며주세요. 글로도 마음을 표현해 보고요. 알록달록 이쁘게 색칠도 해주고요. 반전카드로 부모님께 사랑을 전해보세요.